어, 이 작품은 작지만 이번 전시의 주제입니다. 동행이라는 작품인데, 동행은 사람과 사람이 같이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지만 사람과 사람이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되는데, 지금 코로나십구로 정말 모든 사람들이 지쳐 있을 때는 사람과 사람으로서는 위로가 다 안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과 내가 같이 동행하면 어느 어려운 그런 관문도 다 뛰어넘을 수 있고, 또 어디를 가든지 간에 내가 그 안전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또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작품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과 같이 한다면, 어, 이 코로나십구로 너무너무 어려운 이 시기도 극복할 수가 있고, 또 우리한테는 희망이 돼서 그래서 이 작품을 주제로 잡았습니다. 이것은 먼저 글씨와 그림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무에다가 각을 해서 같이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사람과의 동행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동행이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이 나라도 세계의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도 하나님과 같이 손잡고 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동행이라는 것이 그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주님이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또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며 또 어떤 원수의 목전에서도 내게 상을 베푸시고 그런 기름으로 바르시면서 내가 정말 내 평생에 정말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그가 나를 이끌으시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과만 동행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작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작품 전시를 통해서 그래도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작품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음, 그 내용은 주의 말씀은 내 발 앞에 등불이고 내 길에 그 빛이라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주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간다면 주님이 내 발 앞에 등이고 등불이고 내 발에, 그 내 길에 빛이니까 우리는 어려울 것도 없고 헤맬 것도 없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은 그런 뜻으로, 어, 작품을 했고요. 또 그 다음 이 작품은 그 저 위에 있는 것이 이제 하여금사 너로, 너의 입에 웃음으로 가득 채우고 네 입술에는 기쁜 소리로 가득 채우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작, 이 말씀만 붙잡고 나간다면 항상 걱정 없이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지금 힘든다고 해도 말씀만 의지하고 나간다면 그렇게 그런 고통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요거 작품은 글을 써서 나무에 새긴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이 참 좋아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새겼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우리는 항상 서운함, 타인과의 생활을 같이 하다 보면 서운함도 있고 은혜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혜보다는 서운함을 많이 새기는 것 같아요. 그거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관계 형성에 있어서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근데 실은 이 말대로 서운한 것은 용서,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그랬듯이 빨리 물에 새긴다는 것은 흘려보내서 없어지게 하라는 뜻이잖아요. 잊어버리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러고 은혜는 정말 돌에 새겨서 잊지 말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입은 은혜는 잊지 않고 갚을 수 있는 그런 마음만 갖는다면 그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들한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그런 길을 따라가는 우리들은 이 마음 자세가 참 좋은 것 같아서 한번 그 작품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시편 이 편 말씀이에요. 어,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우리가 뭐 우리 모습으로서는 나의 삶으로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러셨어요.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내가 오늘 너를 낳았잖아. 이렇게 말씀하셔서 항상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그래요 하나님, 주님의, 저는 주님의 딸이고 그러니까 뭐 자식들이 저가 자식들을 키워봐도 뭐 자식들이 부모 마음에 흡족하게 그렇게 자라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자녀들도 있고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은데 그래도 나도 내 자녀를 어, 쟤는 내 자녀가 아니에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듯이 하나님도 나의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너는 내 딸이야. 너는 내 아들이야. 그 말씀으로 제가 위로받으면서 썼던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은 복음이에요. 지금 이 나무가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무늬예요. 그런데 이 무늬를 자세히 보면 새가 지금 막 꽃을 물고 꽃가지에 지금 와가지고 앉으려는 그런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매화는 봄에 이제 봄 소식을 알리는 게 매화거든요. 그래서 기쁜 소식, 따뜻한 봄 소식을 이렇게 물고 오는 그런 새를 이렇게 넣어서 매화꽃을 넣고, 그래서 복음, 그러니까 기쁜 소식, 복스러운 소식을 전한다. 그게 바로 복스러운 소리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을 이렇게 작품을 해봤습니다.
이 작품은요, 요게 자자손손 필봉사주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들 자자가 둘이에요. 자자, 손손. 그래서 우리는 대대로 하나님만 섬기겠노라는 그런 다짐이기도 해서 어, 저희 가정이나 또 우리 이제 지금 이 전시를 보고 있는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되기를 <clears throat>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 작품을 제작했습니다.